안녕하세요. 케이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전국 공기질 실황입니다. 일부 중부와 전북을 중심으로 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음은 서울시 동별 공기질 실황입니다. 전반적으로 공기가 탁한데요. 먼지 농도가 가장 나쁜 곳은 수궁동과 항동, 방화일동으로 나쁨에서 매우 나쁨 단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고온 건조한 날씨가 지속되면서 화재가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불씨 관리를 잘해주셔야겠습니다. 하지만 저녁부터 밤사이 전국에 비가 내리겠고 모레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에 따라 고온은 누그러지겠고요. 건조함도 다소 해소가 되겠습니다. 공기질은 청정하겠습니다. 대기의 순환이 원활하기 때문인데요. 더블유에이치오와 환경부 기준 모두 전국의 먼지 농도를 좋음에서 보통 단계로 예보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실내 환기를 하기 좋겠는데요. 하루 세 번 삼십 분 충분한 환기가 필요하겠습니다. 비가 오면서 당분간 공기질이 깨끗하겠지만 금요일부터는 다시 중서부를 중심으로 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